자, 잠겨있는 데가 어디 어디였냐면 여기도 있었고, 아, 저쪽이었나? 아, 열쇠를 하나 열면 돼요. 지금 어느 열쇠인지 지금 찾으면 되니까. 여기인 것 같은데. 아, 여기인 것 같은데? 아, 이거 고장났구나. 이거 아니네. 어, 바깥에 있나 보네요. 바깥에. 예. 아, 얘네. 오케이. 찰칵. 지도 좀 볼까요? 전시실이네요. 전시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뭘 전시해놨어? 아무것도 전... 골동품이 조금 전시되네. 어, 깜짝이야. 어, 스, 어, 스. 에스도 진월님 어서오세요. 뭐야? 뭐야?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in the air. 숨어, 숨어, 숨어. 안 숨어? 뭐야 이거? 야, 왜 이렇게 put your hands up, 부처님 계셔가지고 put your hands up도 아니고. 이거 왜 돌려? 아, 이걸 뭐 반사시켜야 되나 본데? 자, 달빛의 고양이님 어서오세요. 불 붙여야 될 것 같고. 캐스터 돌림 어서오세요. 성냥, 성냥. 유선생의 명패. 계속해서 일기를 써나간 사람이 유선생이죠? 못 가게 돼 있어. 어떡해. 여기 빠지게. 헉, 뭐야. 떨어지겠다. 어? 초록 문 같은 게 있는 것 같은데? 여기다 불 못 붙이나? 아, 일단 불은 붙이는 게 맞는 것 같아. 아, 그런가? 아, 그럴 수도 있겠네. 아, 오케이. 아. 아. 오, 맞아. 대박. 와. 내가 어떻게 생각했던 거랑 똑같니? 오케이. 오른쪽 문. 비켜! 오, 나랑 또 어떻게 이렇게 생각이 똑같지? 오, 대단하네. 자, 다시 왼쪽. 오른쪽이죠, 오른쪽 문. 맞아요. 생각이 똑같아요. 아, 됐네요. 탈출했어. 와. 와. 탈출 성공. 자, 열쇠 챙겼고요.
성냥 필요 없나? 유 선생이 오늘 아침 전, 전시실 청소를 마쳤다. 유 선생이 도대체 무슨 전시, 여기가 전시실이에요 지금. 여기가 전시실이고 열쇠는 찾았으니까 나보겠, 나가보겠습니다. 응? 이건 뭐예요? 여기 어디지? 염주는 진의 손에서 떠난 적이 없다. 진은 유모죠, 유모. 유선생의 얘기. 집사는 아무도 위층에 올라가지 못하게 한다. 올라간 사람은 한 명도 내려온 적이 없다고? <gasps> 집이 왜 이래 도대체. 뭐야, 이 집 왜 이래, 중국집. 응? 야, 이거 칼로 싸우자. <laughs> 지도요? 지도는 나오는데 내가 어디 있는지 몰라. 지금 전시실에 있다가 여기서 이렇게 들어온 건가? 나도 헷갈리는데 가만히 있어봐. <laughs> 여기 어딘지. 아, 여기 지금 봉인 걸려있는 곳. 지금 딸이 갇혀있는 것이 곳간이에요. 아까 여기가, 아, 그럼 여기인가 보네. 아니, 맞나? 가다 보면 알게 되겠죠? 명패? 가디언? 근위대 같은 사람이었나 보네. 왕용. 이름 멋있네, 왕용. 뭔 소리야? 왜 딸랑거려? 뭐야, 왜 딸랑거려? 호두령 문헌? 호두령이 뭘까요? 귀신인가? 호랑이의 머리를 한 영혼 뭐 이런 건가? 호랑이 머리 신령인가 보다. 호두령. 그쵸? 어? 아, 이걸 고쳐가지고 여기다 놔야 되나 본데? 깨트려 먹었네. 아이고 진짜 치치마치 못하게. 어, 깜짝이야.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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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괴물아, 저리 가, 중국 괴물. 어, 깜짝이야. 아이씨, 자기 옷 건드렸다고 중국 괴물, 씨. 이 중국 영화에 보면 나오는 술, 술인데 저거. 취권 할 때 먹는 거. 무게가 부족해. 오케이. 고쳐야 되겠네. 아우, 꽃이다. 최승사자, 아우, 꽃이다. 뭐야? 숨어, 숨어, 숨어. 뭐야? 아니야, 다시 나가자. 이 곳에서 나는 소리인 것 같고.
여기가 여기 탕비실인 것 같아. 여기였던 것 같습니다. 탕비실. 어, 왜 이렇게 헷갈리죠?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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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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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뭐야? 어? 이게 뭐죠? 이게 호두령의 그, 아까 호두령이라고 그랬잖아요. 진짜 호두처럼 생겼네, 실제로. <laughs> 호랑이 머리. 호두령 문헌. 아, 안 되네. 예? 아니고, 이 뭔가를 써야만 들어갈 수 있는 방인 것 같고. 오케이. 야, 이게 누구, 저, 나 쳐다보는 거 아니야? 어, 무서워. 저 유령 얼굴 아니야? <laughs> 저거 약간 유령 얼굴 아니지? 아니, 아닌가? 어, 아닌 것 같아. 날 보고 싹 웃고 있는 유령 얼굴 같았는데? 이런 것도 빼고. 아, 여기네요. 아, 처음에. 아, 이제 왔다. 아, 세이브하자, 세이브. 그러면 여기 어디였냐면 한 바퀴 돌았네. 아이씨. <laughs> 이렇게 돌아왔네? 근데 지금 이렇게 나왔어요. 그죠? 어디야? 이쪽으로 와 있었나 보네, 내가. 아, 그래서 경비실에 칼 같은 게 막 있었잖아요. 그거였나 보다. 그죠? 근데 나 일로 들어갔었는데 왜 일로 갔지? 뭐, 암튼. 세이브는 합시다. 헷갈리니까. 텔레포트 했나? 텔레포트 중국어로 하면 뭘, 뭘까요? 자, 세이브 했고. 지금 안 쓴 열쇠가 하나, 황동 열쇠가 또 있어요. 에버드. 자, 그거는 <laughs> 미안해. 이거 같은데? 맞네. 자, 여기는 일로 가는 길인데, 일로 가는 길? 그죠? 이렇게 멀어, 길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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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이씨. 아이씨.
이 층? 지도 한번 다시 볼게요. 여기네, 그죠? 여기에 지금 내가 여기 있는 거야. 명의, 명인 또 누구야? 어르신께서 명의더러 서재에 책을 외우라고 하였다. 딸인가? 이 층 나중에 가지. 이 층 가기 싫다. 이 층 지금 안 갈래. 자, 여기도 봉인이 걸려있고. 아, 여기 바로 이어지네요. 오케이. 아, 세이브하는 방으로 바로 이어지네요. 대박. 세이브하는 게 어디냐면 보관실이거든요. 어, 여기로, 여기에요, 여기. 걸어두기만 한 곳은 바로 빼서 갈 수 있게 돼 있으니까. 어, 여기 차, 여기는 이어지는 곳. 자, 최발락지님 어서오세요. 오랜만이에요. 자, 혼술님이시죠? 여기고, 그 다음에 무기고 탈의실 이쪽이네. 그죠? 일단 세이브 한번 하고. 아버지 체력이 너무 안 좋아. 띵. 아, 이 시계에 뭐 있을 것 같은데? 가만있어 봐. 아, 있네. 오, 왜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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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또, 왜 또, 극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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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혐. 아, 시계도 귀신이었어. 아, 이런 집에 있는 물건들이 귀신이네. 아, 가까이 가지도 못하고? 아, 이 층 올라가야 되나요? 가봅시다. 어, 토끼! 아, 돼지인가? 얘가 토토, 토토, 투투 걔인가 보다. 딸이 인형 챙겨달라고 그랬는데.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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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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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어어어어, 야, 눌렀어. A 눌렀는데? A 눌렀는데? 괜찮아, 괜찮아. 쉽게 할 수 있어. 안 돼, 안 돼. 안 돼, 니. 피했어, 피했어. 야, 앞으로 직직 그냥 계속 가야 되네. 괜히 꺾어가지고. 그치? 숨을 때, 숨을 때. 그러네. 어디 숨어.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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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어, 닫아, 닫아! 닫아! 어, 아, 여기 닫아! 아씨, 야, 닫아! 어째 쫓아왔어. 어, 개빨로, 씨. 뛰는 거 왜 죽어? 더블유에스. 이미 시작했어, 이미 시작했어. 어쩔 수 없어. 야, 일단 뛰어. 일단 뛰고 이번에 왼쪽으로 가겠습니다. 비켜. 안 돼, 안 돼. 어, 됐다, 됐다. 야, 여기 save, save point 왔다. 오케이, 여기 안전해. 아, 됐다. 아, 됐다, 됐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뭐라고? 아, 손이 다쳤다고? 붕대. 어, 감았어? 어, 빨리 감았네. 세이브, 세이브. 어. 자, 운서과장님 어서오세요. 아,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밖에 돌아다니고 있는 건 아니겠죠, 그 친구? 자, 드림하이님 어서오세요. 오랜만입니다. 어, 밖에 어디 돌아다니고 있는 거 아니야? 야, 얘 왜 또 아직 있어? 어, 뭐야? 얘 또 왔어! 야, 야, 오지마! <laughs> 저리 가, 씨. 야, 오지마! <laughs> 자꾸 오지마.
어, 갔네, 갔네. 금강궐? 이거 언제 생겼죠? 그럼 하녀방을 한번 가볼게요. 제목은 어, Paper Dolls 종이 인형이라는 게임이고요. 어? 여기 어디야? 갤러리네? 이런 데가 있었나요? 아이, 씨. 아, 손에 꽂힌 칼을 내가 뺐구나. 오케이, 오케이. 하녀방을. 아, 이 자식들이 이거 <laughs> 사기꾼들이네, 이거. 집안에 물건인 척 해가지고 도둑 들어오면은 놀랬지 하면서 잡아먹으려고 하는 전형적인 사기 수법을 쓰고 있는 중국 귀신이네요. 오, 뭐야, 왜 왔어? 왜 왔어? <laughs> 깜짝이야. 저기 왜 지키고 있어? 아, 왜 또 일로 왔어? 아, 왜 또 일로 왔어? 아이씨. 됐다. 일단 숨어, 일단 숨어. 아, 아, 아씨. 아, 세이브 한번 더 해. 아, 좀만 뛰는 게 있으면 괜찮을 텐데, 뛰는 거는 처음에만 살짝 뛸 수 있고, 사실상 못 뛰는 거나 마찬가지네, 이거. 자, 하녀방 한번 쓱 가볼게요. 자, 눈팅님 어서오세요. 오랜만입니다. 일로 안 되니? 어? 뭐야? 아, 이게 뭐 있어야 돼? 뭘 해야 돼, 이거? 순서가 있나 본데? 어? 아, 이게 뭐 순서가 있나 본데요? 야, 온다, 온다, 온다. 야, 어떻게 숨어, 숨어. 숨은 것도 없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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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가나? 다시 가라. 가, 가, 가. 아, 오지마! 오지마! 가, 가, 가. 가세요! 비켜, 비켜! 아!
자, 아니. 아, 그리고 이것도 고쳐야 되거든요. 빈 꽃병도 고쳐야 되는데 저거 뭘 어디서 고쳐야 되나? 이게 천빛지배자님 오랜만입니다. 반갑습니다. 이게 내가 이쪽에 뭐 안 한 게 하나 있었거든? 야, 누가 목탁 친다? 아, 여기다 물 담았어. 아, 물 담았어. 됐어, 됐어. 숨어, 숨어, 숨어. 아, 물 담았어, 물. 이제 할 수 있겠다. 저거 경비실이었나? 저게 어디였지? 저 어디다 올려놔야 되는데? 경비실이었나? 갔어, 갔어. 경비실. 아, 여기, 여기. 바로 여기 있어. 됐다, 됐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닫아, 닫아, 닫아. 못 보게 닫아. 야, 온다, 온다, 온다. 숨어, 숨어, 숨어. 숨어, 숨어. 숨어, 숨어. 빨리, 빨리, 빨리 숨어. 간 건가? 아, 이분은 누구시죠? 응? 뭐야? 아, 이걸 두니까 다 잠기네요? 이게 또 그거네? 장치네요? 그, 그거 대신에 딴 걸 여기다 놓고 나갈 수 있어야 되네. 아, 뭔가를 갖고 와야 되네. 여기다 놓을 수 있는 걸. 아니면은 귀신이 와서 열어주던가. 뒤에 뭐 없나? 대신 놓을 거를 가져오지 않으면 이 초를 가져나갈 수가 없는데? 이건 이제 못 가져가고.
하녀방, 하녀방. 지금으로서는 하녀방에 가는 그 순서를 정확히 아는 게 가장 중요한 건데, 이게 다예요. 이게 지금 보면 순서가 주황색, 민트색, 그 다음에 애매해. 약간 빨간색, 노란색이 여기 껴있단 말이야. 노란색을 먼저 했어야 되나? 무녀방이 생각난다고? 일단 세이브하고 순서를 다시 한번 해볼게요. 내가 노란색을 먼저 했어야 되나봐. 아, 핑크. 어, 닥터 클레이님 어서오세요. 틀리면 어쨌든 귀신한테 죽을 수밖에 없으니까. 자, 이게 뛰는 게 답니다, 여러분. 순서를 보면 주황색. 주황색은 확실히 천무에 하는 것 같아. 그 다음에 민트색. 그 다음에 빨간색. 그 다음에 노란색. 그 다음에 보라색. 초록색. 어, 실패. 비켜! 아! 전시실 다시 한번 가봐야겠다. 자, 흑길님 어서오세요. 그러고 보니까 어어어, 안돼, 안돼, 안돼. 아, 무조건 일로 오는구나. 아, 무조건. 아까도 그랬거든요. 여기서 그래서 잡혔었지. 물, 무조건 일로 오는 거야. 전시실에만 들어가면. 홀 동쪽으로. 순간이동. 해중사자의 저주에 걸려가지고. 아, 쉐쉐보님이 새로운 소식을 들고 오셨다고요? 혹시 저랑 같은 생각을 하시는 거 아닌가요? <clears throat> 떡밥 좀. 아, 저걸 알아왔다고? <laughs> 근데 저게 어, 저게 왜 그런 건지는 모르고? 저걸 알아왔다고? <laughs> 왜 그런 거지? 몰라, 그냥 해보자.
이, 일, 삼. 왜 이거지? 이, 삼, 일? 어, 그러네? 어, 내가 생각했는 거랑 어떻게 이렇게 똑같지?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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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숨어, 숨어. 갖고. 아, 근데 왜 그걸까요, 진짜? 궁금해 죽겠네, 아주. 왜 또 깜빡거리지? 양초. 빛? 화공과 부인의 관계가 불분명하여 집사에게 끌려갔다. 정양이, 너는 도대체 왜 자살을 한 거냐? 화공을 구하기 위해 명의더러 곳간의 열쇠까지 훔치게 하다니. 아달라 뚝다 에발랄라 이랬다고요? 봉인 방법? 영혼은 텅 비어있어 마음속에 원한을 가지고 오랜 시간 동안 갈 곳을 찾지 못하면 악귀가 된다. 이 법귀는 영혼과 귀신을 돌려보낼 수 있으며 망상과 집념을 소멸할 수 있다. 하지만 마음속에 원한이 맺혀 악한 기운이 있는 영혼은 먼저 봉인해야 소멸할 수 있다고? 틴 대나무 종이로 종이 인형을 만들어서 영혼이 좋아하는 물건으로 유인하여 법기의 비명소리. 종이 인형을 만들어야 되는군요. 오케이.
You might die.
아, 깜짝이야, 씨.
To survive, you will have to seal them.
지금 내가 빗을 하나 주었잖아. 빗을 가지고 그걸 만들어야 되나 보네.